반갑습니다. 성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25일 금요 철야 시간에 여러분들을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저는 익산 기쁨의 교회 박윤성 목사입니다. 지역사회를 섬기면서 주의 복음을 어떻게 잘 전할 수 있을까 함께 나눠보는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달려가겠습니다. 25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년 전까지 부산중앙교회를 시무하던 최현범 목사입니다. 성동교회 자주 갔었고요. 성동교회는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된 화목한 교회로 부산에 소문이 많이나 있는 교회고, 그런 가운데 또 이렇게 훌륭한 장덕상 목사님을 새로운 목사님으로 세우게 되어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 사역이라는 정말 참 기대가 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 사경회를 갖게 되었는데, 여러분 시간 시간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 날 토요일에 저도 내려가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 안에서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동교회 성도님들께 인사 말씀 올립니다. 저는 10월 마지막 주일에 여러분을 찾아뵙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건강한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게 될 김태권 목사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주님을 잘 섬겨야 될 우리들이 해야 될 중요한 사역 가운데 하나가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입니다. 이 귀중한 소중한 과제를 놓고 말씀을 준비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